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방통신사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의왕시가 제10회 2024 올해의 SNS 유튜브 부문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다고 22일 밝혔습니다. 올해의 SNS는 한국소셜콘텐츠진흥협회와 의회정책아카데미가 주최하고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등이 후원하는 행사로 매년 기업과 공공기관의 SNS 활용 능력을 평가해 시상합니다. 의왕시는 네이버 블로그, 인스타그램, 유튜브 등 6개 공식 SNS 채널을 운영하며 시민들과 활발히 소통하고 있습니다. 특히 유튜브 채널은 지금 의왕은, 예진아씨 알바하니, 민지하다 등 시민의 관심을 끄는 다양한 콘텐츠로 주목받았습니다. 이번 심사에서 의왕시 유튜브 채널은 시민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독창적이고 재밌는 접근 방식이 높이 평가됐습니다. 김성제 의왕시장은 시민의 목소리를 반영한 노력의 결실이라며 앞으로도 유익하고 즐거운 콘텐츠로 시민들의 참여를 확대하겠다고 말했습니다.